이제 대기 없잖아. 이건 없었는데. 나도 한 되게 오랜만에 왔어. 1년 넘게 만에 온 거.
짜잔. 아, 이거 나눠 드시는 거예요?
네네네.
예, 그럼 접시하고 가위 드릴게요.
예.
우와, 신기하다. 좀 다른 것 같아.
먹어봐.
감사합니다.
여기 나눠 드시고.
그리고 맥주 조지고.
이거 통으로 쓸어야 되는 거야?
제대로.
돈 좀 투자해야겠다. 이제 안 되겠다. 난 처음에 이제 형수 형수 했지. 누나라고도 안 하고. 지금은 누나라고 하지. 그때는 형수라고 했지.
그지 어렵지? 근데 올드타운 얘기했잖아. 아니면 경험치가 있어서 그냥 혼자 가도 되고.
뭐야, 바람이 없어, 씨발. 어떻게 타고 다닌 거야?
여기 루브 좀 칠해달라 그래.
그게 뭐야?
아, 멋져 멋져.
머플러까지. 우리 이거 좀 긴 걸로 좀 사면 안 돼?
와, 이거 진짜 넓다.
라면은 고르시죠.
아, 어이.
뭐 먹을 거야? 앵그리? 매운 거.
어, 매운 거.
나도 너구리 앵그리. 어, 담배 팔아.
우와.
하나 주세요. 이거 뭐야 이거?
매운 거래.
네, 이렇게 일단 이렇게 음료 왜 안 고르고 가는 거야 도대체?
아, 원래 이거 딱 한강 가서 먹으면서 삼각김밥, 라면 이런 거 먹고
나 안 먹어봤는데.
그리고 거기 가서 이제 그거 먹어야 돼. 치킨 앞에서.
잔디에서?
아니, 그 앞에 있어. 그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어.
아, 진짜?
치킨 조지고.
여름에 가자.
그래, 가자. 일찍 가야 돼, 근데. 거기가 좀 닫아가지고. 한 8시, 신나가.
치킨집이 닫는다는 거?
어, 치킨집 닫더라고.
MZ들만 먹는 거네. 됐다.
어?
됐어. 저 석현이 건데. 다 했어, 다 했어. 자, 다음, 다음.
어디 있어, 벚꽃? 아, 여기.
누나 거 안 먹어? 누나는 저기요?
우리 마지막.
이거 빨리 됐어. 걔네 거 안 끓여도 되나? 왜 안 들어가?
이게 딱 보면 MZ들은 급한 게 없어. 나는 빨리 먹어야 되는데.
내 거래처가
네네네, 그럼요.
아, 말을 저 오늘 처음 알았어요.
아, 진짜요?
네. 저 지금 그 방에 지금 3년 넘게 있는데.
오, 24, 24.
아, 알지? 아, 여기 MG니까 MG처럼 딱 하란 말이야. 끝이야? 콜라라도 다 있어 보여.
너 아를파 있어.
너 아는 거 아니야? 이거 발이 뜨거워요. 발.
4시.
새벽?
4시?
막 3시 반에 하는데 밤에 가더라고.
진짜 밤에 가더라고. 나왔어. 원래 2월 날 우리랑 똑같은 거지.
나 와인님 영상도 하나 올라오는데.
2월 날도 40도가 가는데 한국에서는 환경보상 안 돼갖고.
뻑! 근데
나 이거 어때?
아, 저거.
이거 이거 어때?
아니야. 아, 여기 순정이 있어, 순정이 있어.
일단 나는 화장실.
아, 존나 웃었네, 씨.
와, 진짜 오늘도 재밌다.
존나 웃었다, 진짜.
역시
역시 오토바이는 같이 타야 돼. 씨. 존나 웃겨.
빨리 시켜줘.
어? 아, 야, 경일아, 걱정하지 마.
이때요, 이때요.
김정현가가 있잖아.
아, 그니까 시켜줘. 내가 갈아줄게.
1,000만 원 내게 놨어.
1,000만 원이야? 윙크 하나 1,000만 원이야?
야, 용인비가 있잖아, 용인비가. 와, 경일이 형은 2,000 생각했다는데 뭐.
어, 바로 들어오는 거?
이뻐 이뻐.
대박.
형 나 복원 잘해. 나 록타이트 잘 발라. 록타이트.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여기가 없는데 무슨.
지하철장까지 딱 들어갔는데 가면서 손 흔들었었거든요. 근데 이게 아무도 못 봤을 것 같아. 그래서 인사드리고 다시 왔어.
<laughs> 감쪽 같아.
대박이다. 나 얘 집에 간 줄 알았어. 내가 그래가지고 지현이한테 야, 너 집에
아니야, 갈아주라니까.
아, 일단 오늘 내일 타야 되니까.
가.
내일도 탄대?
아, 오늘 지금 있다며 순정 가진 거.
없어요, 없어요.
알죠.
아,
사람이
똑같은 거 없어요.
없어?
양심이 있지.
이미 다 새 거기 때문에.
아이, 혹시 알아? 네가 나 뒷방 놀지? 네가 나
어? 코인 하나 적립해 놓는 거네?
그지 그지. 땡알 옆에 이제 깜빡이는 내 거다.
어, 된다.
네, 아이.
댁인데요. 성이 단순한 게 아니고.
됐어 됐어 됐어.
아,
이러고 타고 다니면 돼.
형 싸게 맥혔네.
여기 신호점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더 얘가 경일이가 바로 뒤에 붙어 있었어.
아니. 형 아래 영상인 것 같아.
아직 멀쩡하잖아.
아래.
아,
아직 멀쩡하잖아.
아래.
아직 멀쩡하잖아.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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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빡!
와, 바로 각도도 근데 바로 찍혀.
그러게.
야, 제대로 찍었다. 왠지 일 낼 것 같더라고.
오!
쳐다봤어 나 이제. 이제 한다 이제 한다 이제 한다.
조금 더 뒤로 간 거야 이제. 한 번 더 가면 이제 빡!
야 대박. 야 바로 파일 옮겨. 근데 핸들 살짝 돌렸지 이렇게 딱.
기가 막히게 찍었다 근데.
오, 말도 나오네?
어 그럼.
그만 찍어. 그거 다 거기 또 호준이 형 또 보면 어떡해.
왕!
나 쳐다보는 거 봐.
가서 만져줘 씨.